Nice. 얘 창에 있긴 했는데. Nice.
오, nice.
Nice.
닉스 그 총이
사이퍼 garage.
귀엽.
있다.
아이고. 여기 garage, garage, last garage.
오, 80. Nice.
Nice.
오야.
어딨니에요? 죄송.
어, 나임. 아씨.
Heaven이요?
아니.
오, 맛있어요.
야, 근데 와, 씨.
이 친구가 진짜로.
오. 오. 아니, 또라이 새끼.
우와.
아.
좀 그런 거임.
뚫렸다, 여기 뚫렸다.
뭐야?
본인이 어떻게 잡았어?
좋아요.
몰라.
아, 다 봤는데.
Nice. Wow. 스펙터 있어요.
엄마.
어. 어.
우와, 뭐야? 오, 방금 삥 피하는 속도가.
아이야,